코로나19 백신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정부가 화이자사 백신을 지난달 24일 1차로 들여왔었죠. 이어서 지난달 31일에는 화이자사 백신 50만 회분의 2차 분량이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다연 중사가 전합니다.
화이자 백신을 실은 항공기가 지난달 31일 오전 8시 20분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했습니다. 정부가 화이자사와 개별 계약한 백신으로 50만 회분이 우리나라에 도착한 겁니다. 지난달 24일에 이어 두 번째 도입으로 양은 동일하며 25만 명분입니다. 이번 백신은 1차 도입한 백신과 함께 75세 이상 고령층 364만 명과 노인시설 입소 종사자 15만 8천 명을 대상으로 접종이 진행됩니다. 도착한 비행기에서 ULD 2대가 내려지고 곧바로 전용 운반 차량에 실려 화물터미널로 옮겨졌습니다. 인천본부세관의 특별 통관 절차와 군사경찰의 백신 수량 온도 확인 작업, 화물터미널 도크에 접안된 수송트럭에 백신 적재와 봉인지 부착까지 공항 화물터미널에서 이뤄졌습니다. 이날 도착한 백신은 평택과 청주 물류창고로 이동하기 위해 평택에 2대, 청주에 1대, 총 3대의 수송 차량에 나눠 실렸습니다. 특히 평택의 초저온 물류창고는 영하 80도에서 영상 25도까지 모든 온도대의 대량 백신 보관이 가능한 세계 최고 수준의 시설로 앞으로 늘어날 물량을 원활히 공급하기 위해 백신 물류허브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수송지원본부는 3개 동으로 이뤄진 연면적 4만 8천 평 규모인 이 시설에 3지대 방호 개념을 적용해 민간군 경소방이 함께 방호하고 우발 상황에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만반의 대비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저의 임무는 백신을 검수하고 차량에 봉인하여 군경 합동으로 인천공항에서 평택 초저온 물류센터까지 안전하고 신속하게 이동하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책임감과 자긍심을 가지고 국민의 소중한 일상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든 작업을 마무리하고 백신을 실은 차량들이 물류창고에 가기 위한 준비로 분주한 상황. 저온으로 유지돼야 하는 백신의 특성상 변질되지 않도록 현장 요원들이 신속하게 움직인 덕분에 비행기가 착륙한 지 2시간 남짓 만에 상차 작업을 마치고 목적지로 출발했습니다. 이번에 들여온 화이자 백신 2차분은 평택 물류창고에서 초저온 상태로 임시 보관하다 각 권역별 예방접종센터로 이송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김다연입니다.